이번 영상에서는 산업안전기사 필답형 실기 이천십육 년도 기출문제 중에서 단답형과 서술형에 해당하는 문제를 알아보고 정답을 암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화물의 낙하에 의하여 지게차의 운전자의 위험을 미칠 우려가 있는 작업장에서 사용된 지게차의 헤드가드가 갖추어야 하는 사항 두 가지를 쓰시오.
정답. 강도는 지게차의 최대 하중의 두 배의 값의 등분 포정 하중에 견딜 수 있을 것. 상부틀의 각 개구의 폭 또는 길이가 십육 센티미터 미만일 것.
다음 문제입니다. 근로자가 반복하여 계속적으로 중량물을 취급하는 작업을 할 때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 두 가지를 쓰시오.
정답. 중량물 취급의 올바른 자세 및 복장. 위험물이 날아 흩어짐에 따른 보호구의 착용.
다음 문제입니다. 아세틸렌 용접기 도관의 시험 종류 세 가지를 쓰시오.
정답. 내압시험, 내식성시험, 내열성시험.
다음 문제입니다. 보호안경 두 가지를 쓰고 설명하시오.
정답. 차광안경, 유해광선으로부터 눈의 보호, 방진안경, 미분 칩 그 밖에 비산물로부터 눈의 보호.
다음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에서 사업주가 근로자에게 시행해야 하는 안전보건교육의 종류 네 가지를 쓰시오.
정답. 정기교육, 특별교육, 작업내용 변경시 교육, 채용시 교육.
다음 문제입니다. 양중기의 종류 다섯 가지를 쓰시오.
정답. 크레인, 이동식 크레인, 리프트, 곤돌라, 승강기.
다음 문제입니다. 타워크레인에 사용하는 와이어로프의 사용금지 기준을 네 가지 쓰시오. 단, 부식된 것, 손상된 것 제외.
정답. 이음매가 있는 것, 와이어로프의 한 꼬임에서 끊어진 소선의 수가 십 퍼센트 이상인 것, 지름의 감소가 공칭 지름의 칠 퍼센트를 초과하는 것, 꼬인 것.
다음 문제입니다. 중대사고 발생 시 고용노동부의 구두나 유선으로 보고해야 하는 사항 네 가지를 쓰시오.
정답. 발생개요, 피해 상황, 조치 및 전망, 그 밖의 중요한 사항.
다음 문제입니다. 소에는 인간의 오류를 작위적 오류와 부작위적 오류로 구분한다. 부작위적 오류와 작위적 오류에 대해 설명하시오.
정답. 부작위적 오류. 직무의 한 단계 또는 전체 직무를 누락시킬 때 발생한다. 작위적 오류. 직무를 수행했지만 잘못 수행할 때 발생한다.
다음 문제입니다. 물질안전 보건자료 작성 시 포함사항 네 가지를 쓰시오.
정답. 응급조치 요령, 안정성 및 반응성, 독성에 관한 정보, 환경에 미치는 영향.
다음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령에 따라 공정안전보고서에 포함되어야 하는 사항 네 가지를 쓰시오.
정답. 공정안전자료, 공정위험성 평가서, 안전운전계획, 비상조치계획.
다음 문제입니다.
기상상태의 악화로 작업을 중지시킨 후 비계를 조립 해체하거나 변경 후 그 비계에서 작업하는 경우 해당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 네 가지를 쓰시오.
정답. 발판 재료의 손상 여부 및 부착 또는 걸림 상태, 해당 비계의 연결부 또는 접속부의 풀림 상태, 연결 재료 및 연결 철물의 손상 또는 부식 상태, 손잡이의 탈락 여부.
다음 문제입니다. 공기 압축기를 가동하는 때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 네 가지를 쓰시오.
정답. 공기저항 압력용기의 외관 상태, 드레인 밸브의 조작 및 배수, 압력 방출 장치의 기능, unload 밸브의 기능.
다음 문제입니다. 방어 조치를 하지 아니하고는 양도, 대여, 설치 또는 사용에 제공하거나 양도 대여의 목적으로 진열해서는 아니 되는 기계 기구와 방어장치 네 가지를 쓰시오.
정답. 예초기, 날접촉 예방장치, 원심기, 회전체 접촉 예방장치, 공기압축기, 압력 방출장치, 금속절단기, 날접촉 예방장치.
다음 문제입니다. 다음 근로 불능상해의 종류를 설명하시오.
정답. 영구 전노동불능 상해. 부상 결과로 노동기능을 완전히 잃게 되는 부상으로 장애 등급 일 급에서 삼 급에 해당되며 노동손실일수는 칠천오백일, 영구 일부 노동불능 상해. 부상 결과로 신체 부분의 일부가 노동기능을 상실한 부상으로 신체장애 등급 사 급에서 십사 급에 해당. 일시 전노동불능 상해. 의사의 진단에 따라 일정 기간 정규노동에 종사할 수 없는 상해 정도이며 신체장애가 남지 않는 일반적인 휴업재해, 일시 일부 노동불능 상해. 의사의 진단에 따라 부상 다음 날 정규 근로에 종사할 수 없는 휴업재해 이외의 경우.
다음 문제입니다. 폭발의 정의에서 유브이씨와 비엘이브이를 설명하시오.
정답. 유브이씨. 가연성 액화가스 저장 탱크에서 유출된 가연성 가스가 구름을 형성하여 떠다니다가 점화원에 의해 폭발하는 현상. 블레비. 가연성 액화가스 저장 탱크 주변에 화재 발생 시 저장 탱크가 가열되면 탱크 내 액체가 급격히 증발하여 압력이 저장 탱크의 설계 압력을 초과하여 탱크가 폭발하는 현상.
다음 문제입니다. 재해 발생 시 조치를 순서대로 나열하시오.
정답. 재해 발생, 긴급 처리, 재해조사, 원인 강구, 대책 수립, 대책 실시 계획, 실시, 평가.
다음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른 차량계 하역운반기계의 운전자 운전위치 이탈 시 조치사항 두 가지를 쓰시오.
정답. 포크, 버킷, 디퍼 등의 장치를 가장 낮은 위치 또는 지면에 내려둘 것. 원동기를 정지시키고 브레이크를 확실히 거는 등 갑작스러운 주행이나 이탈을 방지하기 위한 조치를 할 것.
다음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안전보건관리 책임자의 직무를 네 가지 쓰시오.
정답. 산업재해 예방계획의 수립에 관한 사항, 안전보건관리규정의 작성 및 변경에 관한 사항, 근로자의 안전보건교육에 관한 사항, 근로자의 건강진단 등 건강관리에 관한 사항.
다음 문제입니다. 자율안전 확인 대상 기계, 기구 방호장치 네 가지를 쓰시오.
정답. 아세틸렌 또는 가스집합 용접장치용, 안전기, 교류아크 용접기용, 자동전격방지기, 롤러기, 급정지장치, 연삭기, 덮개.
다음 문제입니다. 기계의 원동기, 회전축, 기어, 풀리, 플라이휠, 벨트 및 체인 등 근로자에게 위험을 미칠 우려가 있는 부위에 사업주가 설치해야 하는 방호장치를 쓰시오.
정답. 덮개, 울, 슬리브, 건널다리.
다음 문제입니다. 안전보건진단을 받아 안전보건 개선 계획을 수립 제출하도록 명할 수 있는 사업장 네 곳을 쓰시오.
정답. 중대재해 발생 사업장, 산업재해율이 같은 업종 평균 산업재해율의 두 배 이상인 사업장, 직업병에 걸린 사람이 연간 두 명 이상 발생한 사업장, 작업 환경 불량, 화재 폭발 또는 누출사고 등으로 사회적 물의를 일으킨 사업장.
다음 문제입니다. 분진이 발화 폭발하기 위한 조건을 네 가지 쓰시오.
정답. 가연성, 미분 상태, 공기 중에서의 교반과 유동, 점화원의 존재.
다음 문제입니다. 작업자가 벽돌을 들고 비계 위에서 움직이다가 벽돌을 떨어뜨려 발등에 맞아서 뼈가 부러진 사고가 발생하였다. 재해 분석을 하시오.
정답. 재해 형태, 낙하, 기인물, 비계, 가해물, 벽돌.
다음 문제입니다. 적응기제에 관한 설명을 보고 해당하는 적응기제를 작성하시오.
정답. 자신의 결함과 무능에 의하여 생긴 열등감이나 긴장을 해소시키기 위하여 장점 같은 것으로 그 결함을 보충하려는 행동. 보상, 자기의 실패나 약점을 그럴듯한 이유를 들어 남에게 비난을 받지 않도록 하는 기제. 합리화, 억압당한 욕구를 다른 가치 있는 목적을 실현하도록 노력함으로써 욕구를 충족하는 기제. 승화, 자신의 불만이나 불안을 해소시키기 위해서 남에게 뒤집어 씌우는 방식의 기제. 투사.
이상으로 이천십육 년 기출문제 단답형과 서술형 문제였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열심히 공부하시는 여러분의 모습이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시험 보시는 그날까지 힘을 내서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